안녕 아이린. 오늘 사월 사일이고, 어? 사월 사일. <laughs> 똑같은 숫자 반복. 오늘 행운의 날인가 봐, 그치? 사월 사일이고, 그리고 지금 마음이 잠깐 급한데, 왜냐면 오늘 해야 될 일이 너무너무 많잖아. 그래도 음, 급할 거 없으니까 천천히 차분하게 하나씩 해결하면 될 것 같아. 어, 이번 주 한 줄 가르침은 세상의 모든 꽃들이 저마다 아름다움을 뽐내며 우리에게 감동을 주는 이유는 스스로에게 몰입해 있기 때문이다. 꽃들은 천재지변이 있더라도 아랑곳하지 않고 자신에게 몰입한다. From 어, 심연 중에서 음, 항상 몰입하는 그 모습이 가장 아름다운 것 같아. 너의 아, 몰입하고 있는 모습, 그것들이 항상 아름다우니까 인생이 그건 것 같아. 인생이 사실 그런 것 같아. 마음이 급하네. 또 말이 안 나온다 그렇지. 음, 괜찮아. 어, 인생이 내가 깨어있는 동안에 얼마나 몰입해 있는 시간이 많느냐. 어, 그것이 아마 행복을 느낄 수 있는 어, 가장 중요한 판가름을 할 수 있는 것이 아닐까? <laughs> 말이 되게 많이 꼬인다. 사실 일어난 지 얼마 되지도 않았고 책도 안 읽었고 해야 될 일도 많다 보니까 지금 말이 꼬이는데 괜찮아. 그럴 때도 있고 이럴 때도 있는 거지. 어쨌든 빨리 루틴 마치고 오늘 해야 될 일이 너무 많으니까, 아 너무 많다 너무 많다 이러니까 더 마음이 불안한 걸까? 이렇게 해야 될 일이 많을수록 더 마음을 차분하게 여겨야 되는데, 그치? 그것도 중요한데, 그치? 그것도 훈련인데 어, 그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일단은 그래서 음, 오늘은 생산적인 화요일로 이렇게 정해봤고, 왜냐면은 정말 지금까지 미뤘던 많은 일을 하게 되니까, 내가 이렇게 일을 말, 미루다 보니까, 그리고 많은 일을 한꺼번에 하루에 처리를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마음이 급해지는 것 같아. 음, 특히 은행 일이라던가 지불해야 될 거 이런 것들은 마감 기한까지 기다리지 말고 빨리빨리 정말 여유 있게 처리하는 게 어, 내 행동하는데도 그리고 태도에도 많이 영향을 미칠 것 같아. 오늘의 감사노트는 어제 꿀잠 잘 자고 오늘 건강하고 활기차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어제 학교 첫날이어서 그런가 많이 좀 피곤했는지 모르겠지만 어, 진짜 거의 기절해서 일어나니까 아침이었는데 오늘 어제 정말 꿀잠 자서 그런지 오늘 일어났을 때 컨디션도 좋고 어, 그리고 근데 솔직히 솔직히 얘기하면 컨디션이 좋긴 하지만 마음이 급해. 그치? 왜 이렇게 마음이 급한 습관을 가지고 있을까? 어, 급할 게 하나도 없는데 그냥 천천히 하면 되는데, 그치?
그래서 천천하게 하면 되고 아직 시간적 여유가 있으니까. 그리고 잘했던 점은 어제 학기 첫 학기였는데 마음이 약간은 불안하고 불안했지만 어, 불편했지만 최대한 감정 조절하며 평온하고 차분함을 유지하려 노력하면서 잘 훈련했던 하루였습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평온한 감정을 훈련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평온한 감정을 훈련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인간의 고귀한 성품임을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아, 그러니까 평온한 감정을 유지하는 그 훈련, 어떠한 상황에, 상황에 상관없이 더 바쁠 때일수록, 이런 상황일수록 더 평온한 감정, 차분한 태도를 유지하는 게, 어, 훈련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진짜 고귀한 성품이구나라는 걸 다시 한번 알게 되고, 그리고 중요한 건 예전에는 정말 허둥지둥 많이 하고, 그리고 막 빨리 움직이고 이랬잖아. 막 뛰어다니고 막 그랬잖아. 그래도 요즘에는 이렇게 조금 의식적으로 인식을, 인지를 하다 보니까, 어, 너 지금 빠르게 태도하고 있어. 빠르게 움직이고 있어. 뛰고 있어. 이런 식으로 조금씩 스스로에게 인지를 주다 보니까, 그래도 조금 차분한 태도를 유지하고 노력하려고 하고 있고, 가장 중요한 건 예전보다는 정말 많이 차분해지고 천천히 움직인다는 거. 음. 차분히, 어, 천천히 움직이고 천천히 말해야 내 마음도 여유가 있고 차분하게 행동할 수가 있어. 어, 그치. 지금 말이 엄청나게 꼬이고 있네. 지금 문장이 안 만들어지는데. 어쨌든 오늘은 빨리 지금 집에 나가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얼마 없기 때문에 it's okay. 그리고 나빴던 점은 수업과 해야 할 일들 때문에 시간에 쫓겨서 이동시 급하게 뛰어다녔던 것 같아요. 특히 은행 일을 할 때 해야 할 일들을 마감일까지 기다리지 않고 미리 처리하는 시간적 여유를 확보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어, 그래서 매일매일 내가 어, 천천히 행동해야지, 천천히 말해야지 이렇게 하는 것보다 어제 시간이 너무 촉박하다 보니까 너무 마음이 바쁘니까 막 은행 가고 학교 가고 이러는데 막 뛰어다니잖아. 왜냐면 시간이 없었으니까. 어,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 내가 계속 의식적으로 아, 천천히 해야지, 행동해야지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런 상황을 만드는 거? 그것이 더 중요한 것 같아. 예를 들자면 은행일 같은 경우에는 굳이 어제까지 미룰 필요가 없었잖아. 어제가 마감 날이었는데 그 전에 학교 가지 않은 날 처리했으면 좋았잖아. 어, 첫 학기라서 학교도 가야 되는데 은행 일도 봐야 되고 운동도 하러 가야 되고 이러니까 마음이 너무 급한 거지. 그래서 미리미리 마감 기한까지 기다리지 않고 어, 일을 미루지 않는 습관이 더 중요하다는 걸 정말 배운 것 같아. 그리고 배운 점은 감정관리, 태도, 인격 등을 훈련해 오고 있는데 훈련보다 더 중요한 것은 평정심이나 차분함을 잃지 않는 상황, 즉 해야 할 일을 미루지 않는 습관을 가지는 것이 중요하다는 걸 배웠습니다. 정말 이 말은 맞는 것 같아요. 자, 오늘의 목표는 음, 아, 오늘 밀린 일들을 차분하게 잘 처리하고 무엇보다도 천천히 행동하고 말하며 침묵하는 품위 있는 모습을 네, 유지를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거의 한 여섯 시간, 일곱 시간 넘게를 외부에 나가야 되고 행동해야 되니까 오늘은 진짜 차분하게 한번 잘 행동해보고 품위 있는 태도를 좀 유지하도록 한번 아이린 노력해봅시다. 우리 같이. 그리고 친절함과 다정함도 잊지 말아야 되고요. 그렇게 해서 오늘 하루 마무리 잘 하면 될 것 같아요. 아, 오늘 좀 바쁘지만 그래도 차분하게 행동 잘하고 항상 평온함 유지하고 그리고 이런 시간적 여유가 있는 것이 얼마나 또 감사한가요, 그치? 음, 그리고 또 평온이가 있어갖고 안전하게 데려다 줄 거고 평온이가 이 세상에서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좀 생각하면. 그리고 평온이랑 친해지다 보니까 요즘에는 이제 운전도 잘 되고 내비게이션도 좀 더 잘 보는 것 같아, 그치? 그래서 오늘 하루 잘 보내고 항상 느끼는 거지만 이렇게 항상 지난 일 성찰하고 매일매일 성장하려고 노력하는 너가 너무너무 자랑스럽고 아 그리고 실, 좀 서둘러도 좋고 서툴러도 좋고 어떨 때는 실패해도 좋아. 아, 왜냐면은 너가 음, 어떤 좋은 모습만 살아가는 거냐 것이 아니라 그냥 너이기 때문에 나는 너를 자랑스럽게 여기고 사랑하는 거니까. 알았지? 항상 어, 네가 나라서 너무너무 좋고 고맙고 오늘도 한번 잘 지내보자.